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시옷빵집. 첫 코로나 확진자가 다녀간 이후로 문을 닫았습니다. 다시 가게를 연 당일 또 다른 무증상 확진자가 다녀가면서 다시 보건소 전체 소독을 시행했습니다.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막심합니다. 사랑이 망하게 생겼어요.
망하게 생겼어요. 여기는 사랑, 이곳은 사랑, 그리고 빵집. 내 곁엔 오직 하나, 그건 바로 날파리. 하루 종일 팔리지 않는 단팥빵, 잔뜩 눅눅해진 크로아상, 일주일째 주문 없는 케냐 원두. 이제 난 어떡해요? 지금은 쫄딱 저곳은 사람이 붐비는 빵집. 하필 왜 소나기는 지금. 이제 날파리도 안녕. 출입문엔 손자국도 하나 없고 내가 할 일은 진열대 정리. 오늘도 전부 음식물 쓰레기로. 제발 좀 와주세요. 호랑이 할머니가 넘겨준 빵집, 내 이름 딴 사랑 빵집. 이렇게 망한 걸 들킬 순 없어. 할머니 지금 오지 마요. 아휴, 진짜 쫄딱 망하겠네. 여기는 사랑, 이곳은 사랑, 그리고 빵집. 내 곁엔 아무것도 없어. 할머니가 오시기 십 분 전. 이제 난 어떡해요?
아, 이놈의 프랜차이즈 빵집! 월급도 짜고 경력도 안 쳐주는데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야? 물량만 맨날 늘리고.
내 가게처럼 일하면 뭐해? 아, 알바는 알바일 뿐. 아, 주유수당 떼먹혔잖아. 아, 진짜 때려칠 거야.
손목 수술만 두 번째, 빵은 늘고 월급 반비례, 난 언제나 노예. 더러운 자본주의 속 수레바퀴.
좋은 아침 인사만 이천 번, 빵 포장집만 반복하지. 남는 건 노동청 신고. 사장님 주유수당 왜 안 주세요?
이천이십 년인데 이렇게 노비로 살 수 없어. 자나깨 우리는 자나깨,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세상이 똥 같아도 솟아날 구멍은 있어 돈 벌어야지.
사람을 찾는 자, 직장을 찾는 자, 알바를 찾는 자, 모두 이곳으로, 운명처럼 모두 이곳에. 사람과 사랑을 구해요. 가족 같은 회사는 아니에요. 월급날 자정에 카립금, 할머니가 해주는 따뜻한 집밥,
카립금?
밥까지요?
인센티브까지 있다고요. 바로 이곳 사랑빵집이에요. 제빵기사님, 포장알바님,
빵집 사장님!
맙소사 야근수당이 있다니.
세상에 야간수당을 주다니.
우리 셋 운명인 걸까요?
다시,
다시 일을, 일을 사랑하고 싶어요.
이천이십 년인데 여전히 노예로 살 수 없어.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로 변신. 자나깨 우리는 자나깨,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세상이 똥 같아도 솟아날 구멍은 있어 돈 벌어야지. 자나깨 우리는 자나깨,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자나깨. 괴물.
세상이 똥 같아도 솟아날 구멍은 있어 돈 벌어야지.
세상이 똥 같아도
구했다!